낙방하고 있는가?
아니.
저거 하나만 찍어봐.
알겠죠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한 말씀 하세요. 지금 소감.
민주야, 누가 해봐. 민경아, 한 말씀 하래잖아.
그냥 얘기하시면 돼요. 편안하게.
아니야, 좀 해줘. 진짜 너가 좀 해줘.
여기 우리 현정이가 한대요.
네, 현정이가.
현정이가 한대요.
뭐라고 말해야 돼? 아무거나.
뭐 물어보세요.
질문을 해주시면.
그 축제에 참여한 소감 어떠신지 한 말씀 하세요.
이렇게 다 함께 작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졸업하기 전에 과 친구들과 다 함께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평소보다 큰 작업을 무리 없이 할 수 있어서 뜻깊은 기회였습니다.
저 작품 설명 좀 해주시죠.
작품은 서울시 내의 그 역사적인 그런 건물들을 위주로 역사를 담기 위해서 저희가 그 주요 건물들을 뽑아왔고요. 이 산세들을 이용해서 그 옛날 분위기를 내면서 고아의 느낌을 내면서 그렇게 작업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
그럼 저거는 여러분이 함께한 작품이죠.
네.
몇 분이나 참여하셨어요?
20명이서 함께한 작품.
언제부터 하신 거예요?
이 작업은 저번 주부터 다 같이, 아니, 한 달 전부터 기획을 했고요. 기획 과정은 길었지만 저번 주부터 이제 종이를 전반적으로 오리거나 다양한 기법을 통해서 종이를 준비를 해왔고, 그리고 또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 작업을 통해서 좀 더 비슷한 느낌의 이미지로 뽑아내기 위해서 작업을 거쳤습니다.
예. 저기 한 작품만 가리키고 설명을 한번 해보시죠.
어떤 게 좋을까요?
이 작품 설명 한번 하실래요?
이것은 옛날에 서울역 모습인데요.
네.
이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불을 사용해서 이렇게 가장자리를 태우면서 기법을 활용했고요.
네.
좀 오래된 느낌을 살려내기에 적합했다고 생각합니다.
아주 멋졌습니다.
네.
아유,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인 소개 한번 하세요.
저는 <laughs> 숙명여대 회화과 4학년 재학 중인 임현정이라고 합니다.
어느 학교?